자, 이번 시간에는 서체, 글, 스타일 중에서 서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는 21번 font face HTML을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폰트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자, 폰트 적용은 제가 이제 body에다가 폰트를 적용한다라고 하면 폰트를 적용하는 속성은 font family입니다. Font family에 화면과 같이 1번에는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폰트를 적용합니다. 만약에 이 폰트가 한글 폰트이면 화면과 같이 따옴표로 구분을 해야 되고요. 영문 폰트인데 이름이 두 단어 이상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마찬가지 따옴표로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해당 폰트가 없을 때 탭이 영문 폰트를 지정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맥용 폰트를 지정합니다. 맥의 기본 폰트를 지정하고요. 앞서 이 세 개가 모두 없을 때는 시스템이 어떤 거든 간에 sans serif에서 돋움체, 왜 sans가 없다라는 뜻이고 serif가 꼬리예요. 글씨에 꼬리가 없는 체가 고딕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선순위를 이런 식으로 나열하는 게 font family 속성의 값입니다. 자, 저렇게 지정하면 일단 body에 폰트를 지정할 수 있어요. 자, 폰트를 지정할 때 폰트를 불러오는 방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제 21번 font face를 보고 있는데 폰트를 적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폰트를 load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실제 서버에 업로드를 하고 해당 폰트를 font face를 이용해서 load하는 방법이 있고요. 경로를 지정해서. 두 번째 방법은 구글이나 어도비의 웹폰트, 그 외에 상업적이든 무료든 웹폰트를 빌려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CDN 방법으로 불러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CDN은 Content Delivery Network라고 해서 그냥 쉽게 내 서버가 아니라 해당 폰트를 제공하는 서버, 업체의 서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인 font face를 이용해서 폰트를 load하는 방법부터 소개할게요. Font face로 폰트를 load하는 방법은 문법이 font at 하고 font face 다음에 경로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font family에서 폰트명을 지정하고 그 다음에 source라는 속성에다가 URL로 폰트의 경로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 문법을 이용해서 폰트를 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1번 font face HTML에서 우리가 로드하려고 하는 폰트는 어디에 있냐면 fonts라는 폴더 안에 있어요. 볼게요. fonts라는 폴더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fonts 안에 보시면 나눔 고딕 TTF와 OWFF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웹 폰트, 요 웹 폰트를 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TF는 TrueType 폰트도 로드를 해볼 건데요. 문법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우리가 작성하는 폴더를 기준으로 했을 때 fonts 안에 해당 파일에 있습니다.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t font face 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이름은 그리고 경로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해서 Visual Studio Code가 기본 코드를 생성해 주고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로드하려는 폰트의 이름은 나눔 고딕입니다. 나눔 고딕이고 해당 파일의 경로를 넣어 볼게요. 경로는 fonts라는 폴더에서 첫 번째 WOFF에서 웹 폰트를 먼저 불러오고요. 얘의 포맷은 WOFF다. 이렇게 해서 포맷도 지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소스의 값으로 URL에다가 따옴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요. 경로는 이번엔 TTF 파일 TrueType 폰트의 포맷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TrueType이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는 지금 이 HTML에서 저 나눔 고딕 폰트를 쓸 준비를 하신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이상 로드를 해 주십니다. 기본 폰트고 없을 때 폰트 이렇게 기본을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렇게 로드한 거를 우리가 body는 지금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돋움이라고 하고요. 타겟이라는 클래스명 여기에만 나눔 고딕을 한번 적용해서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body에는 기본 폰트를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font family에서 아까 화면으로 보여드렸던 돋움체, 영문의 돋움체, 그것도 없으면 Helvetica, 그것도 없으면 sans serif에서 고딕체로 보여줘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body 안에 폰트가 지금 저장하자마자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클래스명 타겟에다가 클래스명 타겟에는 font family 누구를 적용하고 싶은 거냐면 얘입니다. 그대로 복사해 올게요. 나눔 고딕에서 고딕 오타가 좀 있었고요. 복사하겠습니다. font family에서 나눔 고딕이라고 해주고 이게 없으면 그냥 일반 고딕체 시스템 기본 폰트에서 고딕체를 보여줘 라고 하겠습니다. 저장하시면 지금 이 부분의 폰트가 바뀌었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면 위는 돋움체고요. 아래는 나눔 고딕 폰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폰트를 font face로 해서 직접 해당 경로에서 가져와서 구현하는 방법, 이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구글이나 어도비의 웹폰트를 CDN 방식으로 구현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CDN 방식으로 구현 한번 해볼게요. 22번을 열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2번을 열고 작성해 볼게요. 자, 폰트 적용하기 부분 보겠습니다. 22번을 보고 있습니다. 자, 똑같은 방식으로 구글의 웹폰트에서 나눔 고딕을 적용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구글 사이트에 가서 CDN 주소를 어떻게 써야 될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사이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fontsgoogle.com 사이트 들어가 볼게요. fontsgoogle.com에 들어와 있고 여기에서 나눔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NANUM 이라고 해서 나눔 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검색 결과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저는 일단은 기본 폰트를 쓸 거예요. 여기에 레귤러 사이즈를 쓰겠습니다. 그러면 우측에 플러스를 클릭해서 추가해 주세요. 플러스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측에 안 보이던 메뉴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적용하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링크로 하는 방법과 그리고 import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링크로 하는 방법으로 먼저 소개를 해보면요. 이 코드를 복사합니다. 복사할게요. 우리 HTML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에 넣겠습니다. 헤드와 헤드 사이에서 타이틀 밑에다가 넣어볼게요. 자, 이러시면 앞서 우리가 21번에서는 font face로 해서 우리 컴퓨터 안에 있는 걸 load했지만 지금은 구글의 서버에서 빌려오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depth 맞출게요. 구글 서버에서 빌려오고 있고, 이러면 이제 해당 폰트를 쓸 준비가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구글에서 나와 있었는지 다시 한번 구글 사이트에 가서 볼게요. 구글 사이트에 보면 여기에서 보면요. CSS Rules에서 특정 폰트를 지정하려면 얘를 쓰시라 라고 해서 있습니다. 복사해 볼게요. Font family 나눔 고딕 sans serif라고 해서 똑같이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아까와 똑같이 여기 p 태그에다 적용을 해볼게요.
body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폰트 패밀리에서 복사해온 걸 적용했어요. 그랬더니 모서리가 약간 둥글둥글해지는 나눔 고딕 폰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링크로 구현하는 방식이 있는가 하면요. 주석 처리해 볼게요. 다시 구글 사이트에 가서 이번에는 import 방식으로 해볼게요. import는 어딥니까? CSS 안에서 작성하는 거래요. 스타일 태그 안에다가 작성하란 거랍니다. 그럼 복사해 보겠습니다. at import 돼 있는 부분만 복사했어요. CSS 안쪽에서 한다니까 이렇게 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성하면 되겠죠? 이게 만약에 별도의 파일로 CSS로 돼 있으면 그 안에 화면과 같이 작성하면 나눔 고딕 폰트를 우리가 빌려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웹 폰트를 불러오는 방식과 CDN 방식은 직접 서버에 올리면 우리 서버에 있으니까 어떤 장점이 있을 거냐면 외부 서버가 어떤 이상이 생기더라도 우리 사이트에선 해당 폰트가 잘 나올 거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우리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하기 때문에 트래픽을 잡아먹습니다. 트래픽을 잡아먹어서 우리 자원을 쓰게 되죠. 그리고 CDN으로 가져오면 일단은 우리 서버에 파일이 없기 때문에 트래픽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띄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우리 트래픽을 안 잡아보니까 자원을 쓰지 않고 그 장점이 있지만 외부 서버에 있기 때문에 혹여나 그럴 일은 만에 하나 거의 없지만 구글이나 어도비의 저 서버가 문제가 있으면 우리 사이트에 해당 폰트가 안 나오는 결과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런 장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구글의 웹폰트랑 그리고 웹폰트를 구현할 때 우리가 폰트가 시스템 폰트가 있고요. 시스템 폰트가 있고 그 다음에 웹폰트가 있는데요. 웹폰트 같은 경우에는 웹에 쓸 수 있게끔 최적화가 돼 있는 폰트예요. 근데 우리가 디자인할 때 모두 다 웹폰트를 썼으면 좋겠지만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이 있거나 또는 디자인성으로 여기에는 해당 폰트가 정말 최적이라고 하면 시스템 폰트를 쓸 거란 말이에요. 또는 웹폰트가 아닌 폰트를 쓸 거예요. 근데 해당 폰트가 웹페이지를 구현할 때 굉장히 여러 군데 많이 나와요. 그런 경우에는 이 폰트를 웹폰트로 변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웹폰트로 변환을 해야 돼요. 만약에 한두 군데뿐이 안 나와요. 그러면 그림으로 그냥 바꿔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웹폰트로 변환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web font generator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Generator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Web font generator라고 검색을 했고요. 저는 두 번째 검색 결과인 Transfonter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Transfonter에 들어가면 여기에다가 add fonts를 눌러서 시스템 폰트를 웹 폰트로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운받았던 폴더 안에 나눔 고딕이 있거든요. 걔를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폰트 폴더 안에 TrueType 폰트, 이 나눔 고딕 2.2메가나 됩니다. 2.2메가나 되는 걸 load하고 추가했습니다. 다 업로드가 되면 convert를 누르시면 processing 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다 진행이 되면 화면과 같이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 한 거를 압축 풀어 보겠습니다. 다운로드 한 걸 압축 풀어 볼게요. 압축 푼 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WFF, WFF2 해서 지금 한글 폰트를 웹에 최적화된 폰트로 변경을 해주고 있어요. 데모에서 HTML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해서 해당 폰트를 구현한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다운받으신 걸 보면 여기에 HTML의 코드로 직접 한번 열어볼게요. HTML을 데모 HTML을 열어봤고요. 그러면 일단은 리셋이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CSS, style sheet CSS 같은 폴더 안에 있는 style CSS를 불러왔네요. 그러면 해당 CSS도 열어볼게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font face 해서 지금 우리가 변환한 이 두 개의 파일을 이렇게 load를 해주고 있고요. 두께와 스타일과 디스플레이 속성들이 이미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를 적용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지 스타일에서 예시가 나와 있겠죠? 스타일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접 적용을 했네요. font family에서 나눔 고딕을 이런 식으로 적용해주면 된다. 여기 font family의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이 이름이 요 이름을 쓰시는 거예요. 자, 변환해서 쓴 거랑 나눔 고딕으로 해서 CDN에 가져온 거랑 어떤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최적화가 돼 있을 거냐면, 이렇게 변환한 거보다 나눔 고딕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변환한 거보다는 CDN으로 가져온 게 훨씬 더 가볍습니다. 여기에서 CDN으로 구글에서 만들어 놓은 그 파일이 훨씬 더 가벼워요. 이거는 이제 구글의 웹폰트에도 어도비 웹폰트에도 나눔 고딕 같은 폰트가 없을 때, 그럴 때 이렇게 변환을 하시고 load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경로와 상단에 이렇게 CSS를 load하거나 이 CSS를 우리가 작성하고 있던 CSS에 적용하시면 구현이 되십니다. 네, 이 방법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이나 어도비에서 웹폰트를 지원하지 않을 때, 그런 특별한 케이스일 때 우리가 변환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닫을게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고 없으면 이렇게 해서 변환해서 쓸 수도 있다 까지 해서 웹폰트의 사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 웹폰트도 용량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서 지금 제가 하나의 폰트만 로드했지만 서너 개 이상 로드를 해버리면 그것도 오래 걸려요. 어쨌든 폰트를 다운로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개수를 최소한 하시고 또 구글 웹폰트에서 앞서 폰트를 선택할 때 여기에서 폰트를 선택하실 때 저는 아까 요거 하나 선택했는데 볼드도 엑스트라 볼드도 이런 식으로 두께를 추가하시면 그것도 용량을 추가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두께를 많이 쓰시는 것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폰트의 사용법을 살펴보았습니다.